응답하신 거야.
감사합니다, 주여.
주여. 아니 근데 왜 여기서 잠을 잤대요?
밤새 기도하다가 잠드신 거지 뭐. 그렇죠, 목사님.
예?
어젯밤 꿈속에 천사가 나타나서는 교회 나가봐라. 너의 목자가 너를 기다리신다. 이러는 거야.
다시 이렇게 교회를 열 수 있다니 금방 같아요. 오, 주여.
아버지.
아버지.
왜 그러세요, 목사님?
저 혹시 저를 찾는 사람 없었습니까?
누가요?
아니 뭐 모르는 사람이라든가.
목사님 찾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.
아, 아침에 동네에 모르는 놈들이 잠깐 보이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